안녕하세요, EPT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물리치료사 교육이 어떤 교육이 보통 있는지에 대한 내용과 그리고 그러한 교육을 들었을 때 어떠한 이수증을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시겠죠? 특히 물리치료의 종류는 되게 많아요. 근데 크게 나누자면 신경계 물리치료 첫 번째, 두 번째는 근골격계 물리치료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요즘 심장호흡 물리치료, 수중치료, 소아물리치료 이러한 종류 기타 등등으로 되게 많은데 오늘은 크게 신경계 물리치료와 그리고 두 번째인 근골격계 물리치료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신경계 물리치료 학회가 크게 세 개가 있어요. 첫 번째, 보바스 협회죠. 학회가 아니고 보바스 협회에서 운영하는 신경계 물리치료와 관련된 교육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리고 PNF 학회, 두 번째 PNF 학회가 있고, 세 번째 NDT 학회가 있어요. 첫 번째랑 두 번째인 보바스 협회의 교육과 PNF 학회의 교육은 물리치료사가 직접 하는 교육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라고 했죠? 제가 NDT, 중추신경계 발달치료 관련된 교육은 의사분들이 그 학회를 만들어서 저희 물리치료사에게 이수증을 주는 그런 학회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경계는 크게 세 개. 첫 번째는 보바스, 두 번째는 PNF, 세 번째는 NDT. 이렇게 크게 신경계 교육은 물리치료사에서 세 개로 나눌 수 있고요. 그리고 크게 또 제가 말씀드린 게 근골격계 물리치료라고 했잖아요. 요즘 아무래도 트렌드가 신경계 물리치료보다는 근골격계 물리치료가 조금 더 트렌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저희 병원에도 실습 나온 학생들한테 물어봐도 너는 어떤 물리치료사가 되고 싶니? 이라면 보통 물리치료 종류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상당히 많지만 대부분 근골격계 물리치료를 하고 싶은 학생들도 아주 많고요. 네, 그래서 종류는 크게 첫 번째 대한정형 도수물리치료학회 OMPT라고 하는 학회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칼텐본 학회, 그리고 세 번째는 메이틀랜드, 그리고 네 번째는 시리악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케마.
그리고 기타 등등의 교육이 더 있지만 제가 크게는 더 이상은 언급을 하지 않고요. 그렇게 크게 한 5개 종류는 있는 것 같아요. 근골격계 물리치료. 신경계 물리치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교육, 신경계 물리치료를 하고 싶으면 보통 이 세 개 중에는, 세 개의 교육 중에서 크게 한 가지 교육 이상은 들으셔야지 이수증 이 발급이 되고, 그 이수증을 획득을 하게 되면 병원에서 말하는 몸값, 써티비라고 하죠. 이수증, certification을 받게 돼서 이제 월급도 조금 올라가는 형태가 있고요. 대학병원에서는 그렇게 써티가 있더라 하더라도 아까 말한 보바스나 PNF나 NDT 이 셋 중에서 하나만 있더라도 월급을 조금 더 받을 수 있지만 대학병원에서는 그게 해당되지 않는 상황, 해당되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그러니까 그 셋 중에서 하나만 있다면 자신의 몸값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경계 물리치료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 세 개의 교육 중에 한 가지 교육 이상의 이수증은 분명히 가지고 계실 거예요. 시간으로 따지면 한 120시간 이상의 교육 시간을 이수를 해야지 그 교육에 걸맞는 맞는 이수증을 획득하시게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한 두 번째, 근골격계 물리치료죠. 근골격계 물리치료. 요것도 아까 크게는 5가지라고 했는데 각각의 학회마다 원하는 이수증이 다 달라요. 발급을 하는 이수증. 첫 번째는 제일 기본이 되는 소개 강좌가 있겠죠. 소개 강좌. OMPT, 정형도수 물리치료학회가 어떤 건지 간단하게 소개 강좌, introduce라고 생각하시면 돼. 간단하게만 맛배기로 이 학회는 어떤 걸 하는 건지, 그리고 그 다음에 칼텐본이라는 학회, 그 학회도 마찬가지예요. 이러한 칼텐본이라는 게 어떤 것이고 어떠한 컨셉을 가지고 치료를 할 건지에 대한 간단한 내용을 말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Introduce 교육에서는, 소개 강좌에서는. 그리고 소개 강좌를 들었으면 이제 상지나 하지 교육, 그리고 상부 척추, 그리고 하부 척추, 이런 식으로 나눌 수도 있고, 교육을 어떠한 또 도수치료학회, 근골격계 물리치료에서는 상지, 하지, 아예 그냥 척추, 그렇지 않으면 골반, 이런 식으로 교육의 학회의 운영 방침에 따라서 조금씩 이제 나뉘어지는 게 다르고 자기가 필요한 교육을 듣게 되면 돼요. 그리고 이 도수치료, 근골격계 치료도 마찬가지로 일정 시간 이상의 교육을 이수하게 되면 또 시험을 치고 전문 도수물리치료사 그 학회에서 발급을 하는 그러한 이수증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수증을, 신경계 같은 경우에는 이수증을 조금 3개 중에서 하나라도 일정 교육 이상의 120시간의 교육 이상을 교육을 들으면 이제 월급이 조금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도수치료에서는 전문 도수 일정 이상의 교육을 들었을 때 그 이수증을 받게 되면 몸값을 조금, 월급을 조금이라도 올려주는 병원도 있고 아직은 안 올려주는 병원도 있다는 건 알고 계시면 돼요. 네. 그리고 학회 교육이 워낙 많다 보니까 뭐를 이렇게 교육, 특히 도수치료 같은 경우는 요즘 너무 학회들이 많이 생겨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5개가 있지만 5개 중에서도 소개 강좌를 한번 들어보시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가 생각했던 물리치료와 맞는 교육을 들으시는 게 제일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